그래서 이번에 뭐 처음으로 또는 뭐 해보셨던 분들 중이라도 시제품 개발에 대해 견적을 좀 잘 받는 방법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래서 그 견적을 잘 받으려면 한번 작년 한번 사례를 보면서 같이 한번 보는 게 어떨까요? 작년 예, 만들 제품 한번 보면서
아, 좋습, 네, 좋습니다. 예. 작년에 그 예창패 전담 멘토 몇 건 하셨죠, 그죠?
네네네네. 그 중에 좀 예, 열심히 잘 하신 그 예비 창업자분의 한번 제품을 보면서 해야 될지 한번 그걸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 잘 마쳤다고 막 얘기 들었습니다. 예, 예, 네네. 아, 그러면 지금 뭐 제품이 잘 완료됐고 이미 판매도 하고 있나요?
네. 아직 판매는 안 됐고요.
예.
예, 제품 개발만 잘 마-, 마무리되었습니다.
오, 홍보 영상까지 나왔고요.
네, 홍보 영상하고 뭐 상세 페이지는 다 됐습니다.
예, 한번 보- 보고 싶습니다.
네, 홍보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네. 오, 이게 어떤 제품인가요, 선생님?
예. 이 제품이 이제 그 분유를 손으로 섞게 되면은 힘도 들기도 하지만 이 거품이 생길 경우에 배앓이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이거를 예방하는 어떤 기기, 이거를 이제 실제 애를 키우던 분이 아이디어를 내서 개발하기 시작했어요.
어, 예, 예. 야, 기발하네.
네. 그래서 이제
아, 그럼 보통 이제 흔들면은 거품이 생기는 거죠?
네, 흔들면 거품이 생겨요.
음,
그걸 예방하는 제품인데, 이건 이제 개발하는 과정에서 어, 여기 몇 군데, 여러 군데 견적을 받았어요.
네네.
그 견적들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이제 하드웨어 쪽인데, 어떻든 이게 이제 그 뭐죠? 구조가 있, 있으니까 하드웨어 작동을 시켜야 되니까 모터도 돌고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개발 비용을 보-, 보시면은 사전 검토, 그러니까 항목들을 보시면 좀 이해가 되실 거예요.
네네.
하는데 뭐 한 이 일 하니까 일당 한 삼십만 원 잡고 육십만 원. 아주 상세하게 하셨네.
음,
예. 회로 설계 한 구십만 원, 피씨비 설계도 한 구십만 원 잡혀 있고, 근데 펌웨어라고, 왜냐면 이게 속도 조절, 그 다음에 어, 그 시간 조절 뭐 이런 게 있어요. 모터를 또 작동시켜야 되고, 이걸 구동시키기 위한 펌웨어가 있습니다. 이걸 에프더블유가 펌웨어인데, 펌웨어를 개발하고 또 이제 안정적으로 이제 테스트를 하잖아요.
음,
그 비용. 그다음에 피씨비 외주 비용.
음,
피씨비를 이제 제작을 하려면 제작 비용이거든요.
네네.
그 다음에 이 피씨비에다가 이제 부품들을 다 결, 그, 그 납땜을 해가지고, 어, 테스트하는 비용.
음,
그 다음에 이제 부품들 사는 비용. 그 다음에 경비 및 이윤. 그래서 팔백만 원인데, 보통은 <clears throat> 뭐 이렇게 간단한 거 한번 개발해 주세요. 그러면은 한 사람들은 많은 경우에 <clears throat> 한 백만 원, 이백만 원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이 항목을 쭉 보면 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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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일들이 이루어져서 이 정도 비용이 드는구나. 근데 이렇게 하지 않고 어, 만약에 아두이노나 이런 라즈베리 파이 같은 거를 사용하게 될 경우는 하드웨어 제작 비용, 이를테면 어, 뭐 여기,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비용은 안 들어가겠죠.
음.
그러면은 뭐 한 진짜 이백만 원, 삼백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근데 아시겠지만 아두이노 라즈베리 파이를 쓰게 될 경우에 여러 가지 구조적인 한계라든가 그다음에 나중에 양산할 때 그걸 쓸 수 없는다든가 이런 문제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여기는 양산을 전제로 개발하는 거라서 새로운 피씨비로 만들기 때문에 이런 비용이 드는 거예요.
네.
만약에 아두이노 라즈베리 파이를 해서 만약에 내 견적을 받겠다 라고 하면 백만 원, 육십만 원, 뭐 해서 한 이백만 원 정도의 예, 비용 정도로 나올 수 있겠죠.
음.
네.
오. 그래서 일단 어쨌거나 천만 원 정도 이내면은 이거 이 정도면 괜찮게 나온 금액 아닌가요?
네. 근데 괜찮은데 대부분은 좀 비싸다고 생각을 해요. 아니 뭐 간단한 게 왜 이렇게 비싸나 이런 생각을 대부분은 일반적으로 상, 상상하세요.
아, 그래요? 오, 오, 네,
그러니까 뭐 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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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다 보면 나중에 예, 진짜 엉망인데 하고 일을 하게 된 경우가 많아요.
네. 음. 근데 보통 뭐 어쨌거나 시제품 지원금이나 돈들이 뭐 이, 삼천 이상만 이상씩은 쓸 수 있으니까 이 정도만 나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예. 예. 이게 이제 하드웨어, 피씨비라든가 하드웨어만 되고, 그 다음에 이걸 보면 이제, 어, 기구 설계가 있잖아요.
음. 아,
예. 기구 설계 비용도 있어요. 기구 설계도 보시면은 구성 및 설계 방향 협의, 뭐 그 다음에 방향, 뭐 디자인 협의, 이게 한 오십만 원.
음,
왜냐하면 며칠을 해야 되거든요.
음,
그 일당을 계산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실제로 이제 외관 디자인, 어, 제품 외관 디자인에서 디자인 비용은 한 삼백오십만 원 정도 책정이 됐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기구 설계에서는 조립도, 그러니까 그 다음에 전체 부품에 대한 설계 이런 것들이 실제로 이제 기구 설계 보-, 본질적인 부분이 한 사백만 원 정도인데, 이게 어떤 분들은 좀 비싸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니 그냥 뭐 싸게 해주는 데는 뭐 백만 원, 백오십만 원 한다 그러는데, 어, 그런 기구 설계하고 여기서 여기는 양산을 전제로 한 기구 설계하고는 완전히 좀 컨셉이 달라요.
음, 음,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여러분들이 참조를 하셔야 돼요. 견적을 받으실 때 한 삼백에서 사백 정도가, 어, 이 정도 제품은 합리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시제품 조립 검토 후에 이제 수정 보완하는 것들이 있어요.
네, 네,
그런 비용도 어차피 시간으로 들어가니까 인건비로 이렇게 예산이 되고요.
음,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그 금형 제작용 설계 데이터, 그러니까 금형 그, 어, 제작하시는 분들이 쓸 수 있게 기구 설계에서 다 데이터를 금형업체한테 다 정리해서 넘겨줘야 돼요. 그것도 좀 여러 가지 정리를 해서 자료들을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비용들 실제로 다 이게 인건비라고 보시면 되죠.
음.
그 다음에 이제 금형 감리 비용이라든가 그, 그 다음에 시사출 이후에 조립 검토라든가 이런 품, 이런 비용은 들어가지 않았어요. 이거는 결국 이제 양산에 들어갈 때 실제 아마 추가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과 기구 비용이 구백만 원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러면 아까 팔백만 원에 구백만 원이면 천칠백만 원.
오. 음.
네, 이게 거의 합리적인 비용입니다.
음. 어쨌거나 이천 정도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언더다, 그죠? 그리고 저 위에서 저 지금 시제품 제작이라고 해서 별도 협의라고 돼 있잖아요.
알았어요.
그건 어떻게 되나요?
어떤 거요?
여기 시제품 제작 및 감리라고 돼 있고 시제품 제작 옆에 별도 협의 준함이라고 돼 있거든요.
네네네. 네네네네.
그, 그건 어떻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제작 같은 경우는 뭐 어떻게 쓰리디 프린팅으로 하게 되나요? 씨엔씨로 어떻게 되나요?
그 씨엔씨로 하면 씨엔씨 제작해서 후가공 비용까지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쓰리디 프린트로 하더라도 쓰리디 프린트에서 마무리되는 것도 마감 비용 들어가고.
또 이 마감해야 될 거고. 아, 네.
그래서 여기에는 시제품의 제작 비용은 빠져 있어요. 기구 설 디자인, 기구 설계, 하드웨어 개발까지만 들어가 있고, 시제품 제작 비용은 어떤 거, 그러니까 어떤 방식으로 제작할지에 따라 다르니까 그건 빠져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 아까 뭐 그 분유 그 제품 같은 경우는 이, 이 경우는 뭐 얼마 정도 들었나요?
한, 제가 알기로는 한 오백만 원 정도의 시제품 제작 비용이 들어요.
오백이요?
네.
오. 대신 마감은 이제 똑같이 양산 정도로 나오는 그런 수준으로.
네, 양산 수준으로 나왔어요.
오.
그러니까 실제로 딱 보면은 공장에서 방금 나온 제품 같이 보여요.
네. 아, 그 정도로 보여요?
예.
아. 그럼 결국은 아까 말한 뭐 팔백, 구백, 한 뭐 오백 잡으면은, 음,
네. 천칠백에다가 이천삼백?
예,
음, 그 정도는 들어갑니다. 근데 그 정도는 아닌 게 거의 양산 완전히 전 단계는 아니지만 양산할 수 있는 수준의, 예, 그런 뭐 데이터들이 나오니까 거기서 한두, 한두 번만 좀 수정한 뒤에 양산 들어가도 되죠.
예, 음, 음. 그럼 어쨌거나 여유 있게 한 뭐 이천오백 정도 잡아야 되겠네, 그죠?
네. 근데 만약에 좀 더 싸게 한다 하면 싸게 하시는 분들은 아까 말한 기구 설계도 그냥 쓰리디 프린트만 할 수 있는, 금형은 못 만들고 쓰리디 프린트만 할 수 있는 수준의 금형 설계, 그 기구 설계, 그 다음에 하드웨어도 아두이노 가지고 그냥 작동되는 것만 보여주는 설계, 이렇게 하면은 그 다음에 이제 그 시제품도 쓰리디 프린터로 만들고 이렇게 하면은 비용이 이 반 정도로 줄 수 있을 거예요.
네, 음, 네, 예, 음, 음, 네, 음, 음,
한 천만 원 내외로. 근데 그 제품은 어 사실 전시도 못하고, 예, 어디 가서 보여주지도 못하고 그냥 작동이 되는구나 정도 확인하는 어, 그 정도 수준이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워킹이 된다 정도로 보여줄 수 있지만 실제 이게 돈 주고 살만하다 정도의 퀄리티를 느끼게 해주려면은 요 정도는 줘야 된다 말씀이시다, 그죠?
그런 느낌은 전혀 나오질 않아요. 예, 이 정도는 나와야 돼.
음.
이거는 이 업체만이 아니고 다른 업체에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다른 업체에 결국은 그 계약을 해서 진행했는데 그 정도 들어갔어요.
네네. 음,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
네.
총 비용이 이천오백만 원 정도 들어갔으니까 여기보다는 좀 비싸게 됐지만 아무튼 가격이 좀 규모가 좀 있는 회사고 그래서 계약을 하고 진행했는데 그 뒤에 조금 그 애프터 서비스가 약간 문제가 있어서 조금 왜냐하면 시제품 몇 번 테스트하다 보면 망가지기도 있- 할 수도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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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거를 이제 수리를 해줘야 되는데 수리를 잘 안 해주죠.
예. 아.
왜냐면 수리 자체도 인건비가 들어가고 비용이 들어가니까 그런 것 때문에 약간 이슈가 있었어요.
음. 그럼 그 수리에서 어떤 뭐 귀책 사유가 누구한테 있는 겁니까? 거기에 따라 다를 거잖아요.
귀책 사유가 좀 애매해요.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게 오 볼트 구동이었는데 우리가 급속 충전기 오 볼트도 있잖아요.
네. 예, 예.
실제로 오 볼트가 아니고 그게 구 볼트, 십이 볼트로 작동되거든요.
음.
근데 이 제품은 오 볼트만 쓰게 돼 있었던 거야. 그걸 공지를 안 해줘가지고 급속 충전기를 꽂아가지고 안에 회로가 탔어요.
음. 아이고야.
예. 그럼 누구 잘못이에요?
아.
그게 오 볼트짜리로만 써야 된다라고 생각하지만 급속 충전기도 있잖아요.
아. 예, 예, 예.
우리 그 삼성에서 나온 거라든가 이거는 다 급속 충전기거든요.
음.
그래서 하- 빨리 충전되잖아요. 한 시간 만에 충전되고 뭐 이렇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급속을 하지 말라고 공지를 했어야 되는지 않나요? 그 저기 제조하는 쪽에서.
그렇죠. 그러니까 두, 둘의 이렇게 약간의 그, 한 사람은 나는 오 볼트라 얘기했다 라고 했고,
어, 어. 예. <laughs> 근데 급속이란 말 안 했잖아. 이러면서.
그러니까, 예, 이제 이런 이슈 때문에, 예, 누구 차, 누구 귀책 사유냐, 뭐 좀 논란이 좀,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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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여튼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오 볼트 구동이라는 것도, 우리가 오 볼트 충전이라는 것도 휴대폰 같은 급속 충전이 생기면서 구 볼트, 십이 볼트까지 올라오거든요.
네. 예, 예. 음.
그거는 서로 몰랐던 거죠.
음. 네. 아무튼 예, 그거는 뭐 참고로 얘기하신 거고.
예. 예.
일단 그러면은 어, 정리하면은 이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앞에 거 한번 더 볼까요, 사장님? 그러니까 총 그럼 견적이란 부분은 어, 그죠? 지금 볼 수 어떤 뭐 소프트웨어 쪽, 그죠? 소프트웨어 쪽이 하나가 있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피씨비라든가 하드웨어죠, 하드웨어. 네.
아, 요, 예, 그쪽 하드웨어 쪽이고, 그 다음에 뒤쪽이
네, 하드웨어 쪽이고. 그 다음에 기구 설계하고 디자인하고 기구 설계.
디자인 기구 설계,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실제 그 시제품 목업.
예. 제품 제작.
그 처음 하시면 이해가 쉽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어떤 뭐 전자나 이런 회로 설계 쪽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케이스, 우리말로 껍데기 쪽 설계나 디자인하는 부분이 있고, 세 번째가 실제 그 디자인에 따른 어떤 그 목업 제작이 있는데 요걸 싸게 하면은 쓰리디 프린팅도 될 거고, 정말 실제 구매하는 뭐 에이비에스 바짝바짝 나올 수 있는 것도 있는데 그건 약간 고가가 되는 거고, 그래서 이번 경우는 뭐 한 뭐 팔백, 구백, 한 오백 정도 합산해서 한 이천에서 한 이천오백, 아, 이천삼백에서 이천오백, 이천삼백 내외, 네, 그렇게 나왔던 사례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음. 예. 예. 케이스. 네, 껍데기. 예. 예. 그 다음에 제품 제작. 예. 예. 네, 네, 네. 네, 그 정도 예상이 돼요. 삼백, 예, 이천삼백에서 이천오백 정도. 예, 예. 네.
그러면 이제 어차피 금액 차이는 다 다를 거잖아요, 그죠? 제품 따라서.
제품에 따라 다르죠.
네.
근데 이제 기본 인건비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대부분 보면은 여기에서도 보면은 이게 다 이게 기구 설계 디자인이 다 인건비잖아요.
네네.
예. 기본 인건비가 있고, 근데 인건비의 많고 적음은 그 제품이 복잡하냐 복잡하지 않느냐, 뭐 이런 것들에 의해서 좀 차이가 나요.
음. 이번 경우는 몇 개월 걸린 겁니까?
이거는 뭐 기구 설계, 디자인 기구 설계 가지고 한 달 반, 그 다음에 하드웨어도 어, 한 달 정도, 그래서 한 두 달 반에 제품은 완성이 됐어요.
음. 음. 아, 그럼 두 달 반 만에 발주하고 나서 물건 받아본 거예요?
네, 네, 네.
어,
아니, 이제 물건 제작하는 시간이 한 이 주 정도 걸려요.
이 주. 예, 예. 그럼 결국 석 달이네, 그죠?
네, 한 석 달. 예, 삼 개월 내에 완성이 되는 구조입니다.
음. 음. 보통 삼 개월 정도는 봐야 되겠죠, 그죠? 선생님?
계약을 하고 나서도 이 제품에 대해서 서로 막 조율하게 되잖아요.
예.
기능이.
그렇죠, 그렇죠.
그, 그 조율하는 시간이 보통 한 달 까먹어요.
음.
최소한.
음. 오케이.
그러다 보니까, 예, 그 정도 보셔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뭐 사실 늘 하는 얘기지만 최초에, 그죠? 이런 걸 발주하기 전에 어떤 요구사항이 명확하다든지
그쵸. 예.
충분히 어떤 그런 좀, 어, 서로 협의가 됐으면은 그런 게 오차가 없는데, 또 문제 중에 하나는 제품 그 하는 와중에 또 뭔가 아이디어가 와서 뭐 변경이 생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사실은 시간이 더 길어지는 거죠, 그죠?
네, 네, 네.
음. 어쩌면 그래서 저희가 자주 권하지만 초반에, 그죠? 이제 예를 들면 우리 이사님처럼 피엠을 만나가지고 미리 그 제품에 대해서 어떤 리스크가 있는지 그런 걸 미리 체크하면은 그런 시간이나 비용을 아낄 수 있는데, 그죠?
네. 음. 그쵸. 예.
음.
그리고 이제 과정 중에서도 그 사실 이제 우리가 과업지시서나 요구사항을 잘 정리해서 우리가 전달한다 해도 그게 실제 그 비용으로 구현이 안 되는 것들이 많잖아요.
네. 네. 음.
그럼 서로 넣고 빼고 협상을 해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 협상을 잘 하는 것도 이제 피엠이 중간에 있으면 훨씬 수월하죠.
음. 네. 오케이. 혹시 결제는 어떻습니까, 보통 이사님?
결제는 보통 보면은 어, 계약금 오십 퍼센트, 잔금 오십 퍼센트, 어, 이런 방식으로 보통 합니다.
음. 네.
잔금 오십 퍼센트 같은 경우에는 실제 제품이 작동되는 거 확인하고 그다음에 지급하는 거죠.
네. 음. 그럼 뭐 그런, 그럼 뭐, 뭐, 어떤 뭐 미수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뭐 문제가, 그러니까 뭐랄까, 물건이 하자 있는 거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해도 되겠네, 그죠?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 근데 정부 지원 사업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성금 오십 퍼센트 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까다로워요.
아.
선급금 지급 요청하고 승인받고 막 이러다 보면 서류 처리를 한 이 주 정도 소요되기도 해요.
음.
그래서 어, 만약 정부 지원 사업 같은 경우에는 그 나중에 일시적으로 나중에 백 퍼센트 지급하는 걸로 이렇게 해도 되고, 이제 그럴 경우에 업체들이 양해해 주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네네.
금액이 작을 경우에.
음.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참고로 이번에 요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이사님이 실제 피엠까지 하신 거잖아요. 그죠? 예비 창업 패키지 전담 멘토로.
여기는 이제 제가 전담 멘토로 역할을 해- 해준 거죠.
네. 사실 그런 부분이 좀 큰 도움이 되신 거죠.
그쵸. 거기도 굉장히 고마워하고, 왜냐면 과정 과정에 이슈들이 많이 발생해요.
음. 네, 네.
뭐 이건 된다, 안 된다, 뭐 이거 어렵다, 쉽다, 뭐, 뭐 그럴 때마다 잘 모르잖아요.
네.
실제로 예비 창업자들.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저같이 업계에 오래 있던 사람들은 그게 말이 되는 소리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어요.
네. 예.
그래서 그 업체한테 얘기하죠.
네. 그래서 뭐 사실 저도 작년에 뭐 전담 멘토 한 적이 있긴 한데 어쨌거나 그 해당 분야의 경력이, 경험이 있는 우리 뭐 이사님이든 그런 전문가를 피엠으로 쓰는 부분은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네네. 네. 네네.
네.
그래서 그 저랑 같이 회- 같이 회의도 많이 했어요.
음.
실제 어, 제가 추천한 업체가 아닌데 다른 업체가 됐는데 그 업체랑 어, 저희가 같이 공동으로 주무를 하기도 하고 실제 만나서 회의도 하고 제가 같이 참여해서 회의도 주재해주고 그다음에 정리해주고 많이 그렇게 했거든요.
네. 어. 네, 네.
그리고 그런 부분은 용- 그 실제 이거 개발해주는 업체도 어떤 부분에서는 환영해요.
네.
왜냐하면 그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 이제 예비 창업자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죠.
음.
모르고 우기는 경우가 많아.
예, 맞습니다. <laughs> 네.
그럴 때 합리적으로 조율해주는 걸 오히려 좋아하기도 해요.
네, 네. 음. 그렇죠.
그래서 근데 저는 이제 기본 원칙은 예비 창업자 편이니까 창업자 편에서 개발업체가 해줄 수 있는 최대한을 제가 이제 뽑아내는 게 또 제 역할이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사실 뭐 꼭 그 예비 창업자 쪽에서 돈을 받기 때문에 그저 거기 편을 선다기보다는 이게 제대로 돌아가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제대로 완성이 되려면 예, 양쪽이 이해 관, <clears throat> 관계가 다 합리적으로 정리가 돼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좀 중간 역할 잘 하시는 거죠.
만약 일방적으로 개발업체가 손해다, 너무 싸게 했다 하면 이게 잘 안 될 가능성이 높아요.
예. 예, 맞습니다. 음. 사실 그런 경우를 많이 제가 봤었죠.
그렇죠. 예.
네, 네.
싸게 한다고 했다가 나중에 개발업체가 배짜라는 경우도 있고.
<laughs> 예. 그래서 그 명언 한마디 해주시죠. 싸, 싸고 뭐 한 건 없다?
<laughs> 싸고 좋은 건 없다.
<laughs> 예, 자막 나올 겁니다. 싸고 좋은 건 없다. 예.
중국 애들도, 중국도 싸게 만든 거잖아요.
네.
근데 중국 애들도 항상 그런 얘기예요.
음.
싼 거는 싼 이유가 있다.
음. 아, 중국 애들도 그런 얘기 해요?
예.
<laughs>
일펀 첸, 일펀 후어 해가지고 일원에 돈을 지불하면 일 원밖에 받을 수, 없, 일 원어치밖에 가치를 받을 수 없다.
예, 예. 네. <laughs>
중국 속담에 그 아주 중국의 제조업체들이 늘 하는 얘기죠.
네. 오, 예. 중국의 속담이 더 와, 와, 와닿습니다.
네, 그러니까 중국같이 싸구려 만들고 가짜 짝퉁 만드는 애들인데 애들도 똑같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네. 예. <laughs>
네.
그, 그러니까. 음.
네.
네, 그러면은, 어, 참고로 이제 끝으로 어, 제가 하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예비창업 패키지에 선정되셔서 거기는 전담 멘토로 예를 들어서 우리 이사님 같은 경우 지정하셔서 받으셔도 좋고, 아니면은 지금 있습니다만 검색창에 예, 메이커허브 하시게 되면은 저희가 또 아주 다양한 분야의 전문 검증된 멘토분 많이 계십니다.
네. 음.
그래서 그분들을 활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예, 선생님 그러면은, 어, 이렇게 일 부 마치고요.
네.
어, 일 부에서는 저희가 하나의 제품 사례를 통해서, 어, 견적을 잘 받는 법, 또는 견적을 낼 때 각 단계별로 어떤 금액대가 어떤지 이런 것과 팁, 노하우를 좀 말씀을 잘 해주셨고요.
네. 네.
우리가 이 부에서는 그러면은 조금 더, 그죠? 약간 뭐 강의식으로 좀 한번 좀 중요 내용을 좀, 좀 한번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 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